네, 안녕하세요. 자취인 현우입니다. 오늘은 감자볶음을 해볼 건데요. 기존에 있는 감자볶음과는 다르게 감자랑 파만 가지고 감자볶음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재료는 깎은 감자가 필요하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감자를 사면 껍질 벗기기가 귀찮으니까 사자마자 손질을 해두는 편이고요. 대파 같은 것도 이번에 잘라서 소분을 해 놓았습니다. 맛소금과 후추는 꼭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식용유도 필요하겠죠. 어디 한번 가볼까요? 감자는 썰어주시는데 재료도 간단하고 써는 법도 간단합니다. 저는 채 썰지 않을 거예요. 기존의 감자볶음과는 다르게 그냥 두껍게 잘라서 감자볶음을 해도 똑같은 맛이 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껍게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되고요. 칼이 좀 잘 안 들어서 버벅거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 정도 두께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쪽에 놔두고요. 이제는 파를 썰어 볼 건데요. 파는 파란 부분과 흰 부분 모두 쓸 거고요. 저는 이번에는 길게 썰었는데 모양은 상관없죠. 둥글게 라면에 넣듯이 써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길게 썰어주고 있고요. 굳이 길게 썬 이유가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좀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, 원래 감자 채볶음이라 하면 길쭉길쭉한 게 약간 모양이잖아요. 멋이잖아요. 그래서 대신에 파를 이렇게 썰었습니다. 그리고 파를 바로 후라이팬에 넣어주시고요. 후라이팬에 넣은 파에 바로 식용유를 부어주시면 돼요. 식용유가 먼저냐 파가 먼저냐 중요하지 않습니다. 파기름을 낼 거기 때문이죠. 그리고 좀 과도하게 많이 넣어주세요. 저는 감자볶음 맛이 결국에 기름 맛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름에 이제 향이 잘 배어야지 감자볶음이 맛있어지거든요. 그래서 파기름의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온다 싶으시면 바로 감자를 넣어주시고요. 잘 볶아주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숨이 죽었다 싶으시면 소금 간도 합니다. 소금을 적당히 넣어주시고 후추도 적당히 넣어주시고요.
이러면 사실상 요리 끝이에요. 이제는 잘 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보시면 지금도 기름이 엄청 많죠? 제가 기름을 좀 과도하게 넣으라고 했던 부분이 저기서 보이죠? 이제 완성된 감자볶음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. 통감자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이게 기름을 많이 넣어가지고 실제로 감자볶음과 굉장히 유사한 맛이 나요. 양파랑 당근을 여유가 되신다면 넣으시면 좀 더 맛있겠죠? 아무튼 감자랑 파만으로도 엄청난 요리가 된다는 거. 다음에는 좀 더 유용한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